그래서 사업소득의 계산 형태로도 크게 좀 두 부류로 좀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부동산 임대업자의 사업소득 금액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부동산 임대업 외의 뭐 대표적인 제조업 같은 일반 사업소득에 대한 사업소득 계산 문제가 출제된다 해요. 그래서 이 둘을 좀 달리 정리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고, 심지어 올해부터는 요 부동산 임대업자 중에서 분리 과세되는 주택 임대소득자도 이제 실효성이 있는 해기 때문에 좀 힘있게 보셔야 되는 주제다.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을 좀 먼저 볼 거예요. 아, 삼육사 전에 삼육삼을 좀 먼저 봐야겠네요. 죄송해요. 삼육삼에 그래도 부동산 임대업의 개념 정도는 좀 보셔야겠네요. 그래서 삼육삼의 육 점 부동산 임대업의 소득금액 보시면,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에서 발생한 소득은 과거에 별도로 열거가 돼 있었으나 지금 현행법상 사업소득에 집어넣어요. 그래서 사업소득에 해당한다. 근데 그런데 중요한 내용이 부동산 임대업에서 발생하는 결손금은 해당 과세기간에 타 소득에서 공제하지 못하고 이월돼서 자기 부동산 임대업 소득금액에서만 공제가 가능해요. 따라서 사업소득과 부동산 임대업 소득이 같이 있는 사업자는 구분하여 회계 처리한다. 체크. 구분하여 회계 처리해요. 각각 구분해서 회계 처리한다. 근데 조금 디테일한 내용인데 결손금 공제 파트를 좀 배웠다는 가정하에 다시 첫 번째 줄에 부동산 임대업 괄호에 보시면 주거용 건물 임대업은 제외죠. 주거용 건물 임대업의 결손금은 근연기 이 배순으로 일반 사업소득과 동일하게 공제 혜택이 있죠. 그래서 부동산 임대, 주거 임대용 외, 외 결손금이에요. 그때 부동산 임대업의 구체적 범위는 다음과 같다라고 나오고 일, 이, 삼 번 보시면 첫 번째가 부동산 또는 부동산상의 권리를 대한 사업이에요. 근데 그 권리에는 전세권, 지상권, 지역권 등이 있다. 근데 앞에서 하나 배웠듯이 공익사업과 관련이 돼 있다면 그거 기타소득이에요. 공익사업과 관련되는 지역권, 지상권 설정 대여소득은 기타소득. 그 다음에 공장, 재단, 광업, 재단을 대여하는 사업도 부동산 임대업 소득이다. 그래서 약간 주의하실 게 이렇게 공장 재단이 있는데 이 재단 안에 공장이라는 건물도 있고 그 다음에 공장 안에 이런 차, 차도 있고 공장 안에 기계장치도 있대요. 이렇게 재단을 대여하는 사업은 부동산 임대업 소득인데 공장에서 남는 기계장치 이렇게 하나 대여했대요. 이건 그냥 일반 사업소득이에요. 일반 사업소득. 왜냐하면 이 둘의 결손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업소득 안에서도 이게 부동산 임대업 소득인지 부동산 임대업 외 사업소득인지 그 구분을 좀 잘 하셔야 한다. 그 다음에 삼 번에 뭐 광업권자, 조강권자, 덕대가 채굴수 함께 광산을 대여하는 사업도 뭐 부동산 임대업 소득이다. 참고 목적으로 보시고, 이제 본격적인 계산 형태인 삼육사에 부동산 임대업의 소득금액 계산을 좀 볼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자의 사업소득금액 계산은 좀 세 가지 틀로 잡을 거예요. 먼저 사업소득 계산은 총수익금액에서 실제 소요된 필요경비를 차감해서 계산할 것이다. 그럼 사업소득 금액이 나오고, 만약 필요경비가 총수익금액을 초과한다면 그때는 결손금이 나오겠죠. 그래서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해서 계산하는데, 이 부동산 임대업자의 총수익금액은 특례 제도가 좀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아요. 첫 번째로 부동산 임대업자의 매출액에 해당되는 임대료가 당연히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공공요금 외에 청소비 같은 관리비 수입 또한 부동산 임대업자의 총수익금액에 포함시켜요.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간주임대료가 특히 부동산 임대업자의 총수익금을 구성하는 문제에서 자주 출제된다. 이렇게 세 가지로 좀 기억하자. 임대료, 관리비, 간주임대료. 이 세 가지 합계액이 특히 부동산 임대업자의 총수익금액이에요. 그리고 필요경비는 그냥 실제 소요된 경비다. 실제 소요된 경비. 그래서 요 세 가지 순서대로 좀 책과 순서를 달리 좀 표현할 테니까 좀 잘 따라오셔야 돼요. 왔다 갔다 좀 할 테니. 그래서 먼저 임대료와, 임대료와 관련된 규정 어디 보시면 좋냐면 삼, 육, 칠을 좀 먼저 볼게요. 삼, 육, 칠. 그래서 임대료와 관련된 규정은 먼저 수입 시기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양가로 삼 번에 부동산 임대업 소득의 수입 시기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자산임대 수입 시기도 적혀 있는데 다시 한번 좀 적혀 있다요. 그래서 일 번에 계약 또는 관습에 따라 지급일이 정해진 것은 정해진 날, 즉 원칙은 약정주의로 가시면 돼요. 약정주의. 매달 받기로 약정했다 라고 부동산 임대업과 계약을 했다면 실제 돈이 들어온 거와 관계없이 그냥 약정한 날이 수입금액이에요. 약정한 날. 근데 만약에 약정일이 없었다면 당연히 그냥 현금 들어온 날 현금주의로 가셔야 된다. 그래서 약정일, 약정일 없으면 현금주의로 좀 기억하자.
근데 바로 왼쪽 제일 아래쪽을 보시면 삼육육의 제일 아래쪽을 보시면 선세금의 총수익금액이라고 나와있죠. 선세금의 총수익금액이라고 나와있죠. 그래서 만약 부동산을 임대하거나 지역권, 지상권을 설정 대여하고 미리 받은 임대료, 즉 다른 표현으로는 선불로 받은 거예요. 선불로 받은 총수익금액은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선세금의 총수익금액은 선불로 받은 총액에서 총 계약기간 월수 중에 각 과세기간에 해당 월수 이렇게 안분해서 약간 발생주의 논리로서 각 과세기간의 수익금액을 좀 뿌려준다, 뿌려준다로 생각할게요. 그래서 얘는 좀 한 가지 특례를 들어볼게요. 사례를 들어볼게요. 그래서 원칙은 약정주의 정도로 생각하시고 이제 특례로서 선세금에 관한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떤 부동산 임대업자가 십구 년 한 칠월 십일부터 이십 년도 칠월 구일까지 약 일 년간 부동산을 임대하기로 계약하였다요. 근데 부동산 임대료의 수입을 매달 받기로 한 것이 아니라 요 칠월 십일 임대 개시일 시점에 일 년치 선세금으로 천이백을 수령했다면 그때 각 과세기간에 선세금에 대한 총수익금액은 얼마인가를 계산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일 년치를 다 받았을 때 현금으로 들어온 시점이 아니라 선세금 천이백만 원을 총 월수 중에 해당 과세기간의 월수로 안분하셔야 돼요. 그럼 먼저 십구 년도 칠월 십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육 개월인데 지금 초월이 일 개월 미만이죠. 일 개월 미만. 그럼 항상 초월 불산입, 초월 산입, 말월 불산입 논리로 가셔야 돼요. 초월 산입, 말월 불산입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칠월 달이 일 개월 미만이지만 일 개월로 봐서 계산하셔야 한다. 그럼 십구 년도는 천이백만 원 곱하기 일 년 십이 개월 중에 육 개월 반. 근데 시험에서 요 말월에 해당되는 연도를 말월이 속해 있는 과세기간을 물어봤을 때 그냥 요것만 단편적으로 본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칠월도 일 개월 미만, 칠월 넣는다. 이렇게 실수하실 수가 꽤 있다요. 말월은 불산입. 그래서 요 칠월 달은 포함하지 않고 그냥 육 개월로 가셔야지. 십이 곱하기 다시 십이 개월분의 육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시험에서 이천이십 년도를 곧바로 물어봤을 때 말월 불산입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와 동일한 규정을 부가세에선 어떻게 배우냐면 부동산 임대료를 제공하고 둘 이상의 과세기간에 걸쳐 제공을 하는데 선불 또는 후불로 받은 케이스. 그게 소득세의 선세금이랑 동일한 규정이에요. 그때 공급 시기가 예정신고, 확정신고 기간 종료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월수로 안분한 것을 종, 그 과세기간에 뿌려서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그거랑 동일하다. 그래서 꽃표시 내용 체크하시면 개시일에 속한 달이 일월 미만일 땐 일월로 한다. 그리고 종료일에 속한 달이 일월 미만일 땐 이를 산입하지 않는다. 즉 초월 산입, 말월 불산입을 떠올리자. 그래서 첫 번째로 체크한 게 이제 부동산 임대업자의 임대료에 관한 총수익금의 계산 논제를 배운 곳이다. 그리고 잠깐 뒤로 좀 가시면 삼칠삼을 볼까요? 삼칠삼. 그래서 법문구가 아니라 통칙에 있어가지고 책에 좀 뒤에 있어요. 삼칠삼. 삼칠삼의 연구 이 점 보시면 연구 이 점 임대료 외의 받은 공공요금과 관리비라고 적혀있죠. 양가를 번에 공공요금에 해당되는 전기료나 수도료는 당연히 이거 국가를 대신해서 징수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총수익금액 불포함이에요. 내 소득이 아닌 것이죠. 근데 만약에 예외 규정 보시면 공공요금 납부액을 초과하여 받은 것은 너 임대업자의 수입이다 라고 봐요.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 총수익금의 산입. 근데 임대료 외에 받은 관리비는 총수익금액의 원칙이 포함이에요. 그 대표적인 게 청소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소비. 그래서 공공요금 징수액인지 아니면 관리비인지 그렇게 구분을 잘 하시고, 혹시 공공요금을 받았는데 초과 금액이 있다. 그건 총수익금액 포함이에요. 초과 금액은 총수익금액 포함이다. 그래서 공공요금 관리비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이제 마지막 가장 어려운 규정이 가, 간주임대료예요. 간주임대료. 그래서 이제 다시 앞으로 오셔서 삼육사, 삼육사. 그래서 간주임대료는 앞에서도 많이 배웠듯이 본래 임대료 아니지만 임대료로 간주하는 제도죠. 그 이유는 월세로 받은 자와 보증금 전세로 받은 자의 과세 형평을 그래도 맞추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증금으로 받은 건 수익은 아니고 나중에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부채지만, 적어도 보증금을 은행에 넣었다라는 가정하에 최소 수익인 정기예금 이자율만큼은 임대료로 간주해서 과세하겠다. 그래서 월세로 들어온 자와 과세 형평 어느 정도 맞추고자 한다. 그래서 간주임대료로 과세하는 것이죠. 근데 요 개인 사업자의 간주임대료 규정은 일단 두 종류로 나누셔야 돼요. 두 종류로. 첫 번째는 주택 외 부동산인지, 주택 외 부동산 같은 대표적인 예가 상가, 뭐 점포 이런 것들, 상가 등에 대해서 보증금을 받은 케이스, 그때 계산하는 간주임대료랑, 두 번째로는 주택에 대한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주택의 보증금을 받았는지, 주택 외 상가에 대한 보증금을 받았는지 그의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의 차이가 있다요. 그래서 먼저 주택 외 부동산이 좀 더 쉽다. 그래서 걔를 먼저 좀 보시면, 주택의 부동산 즉 상가 등을 임대하고 보증금을 받았다요. 그때 간주임대료 계산은 첫 번째, 법인세 내용 좀 떠올리시면 좋다. 보증금 적수에서 투자 원가의 개념인 건설비 적수를 차감하는 것이고, 그래서 투자 수익, 투자 원가 개념을 좀 생각하시면 좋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보증금 적수에서 건설비 적수 차감하시고 국가에서 정한 정기예금 이자율만큼 임대료로 간주하자요. 내가 다 적수였으니까, 그리고 연 이자율이니까 삼백육십오 분의 일. 근데 요 이자는 그 임대업자가 실제 은행에 넣어서 발생한 이자가 아닌 것이죠. 그냥 이만큼을 최소 과세하자는 간주 규정이기 때문에 실제 보증금을 투자해서 얻은 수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수익을 금융수익이라고 조문에 표현하고 있고, 이중과세를 방지하고자 뒤에서 차감하죠. 그래서 얘는 실제 발생한 금융수익을 차감하는 것이다. 근데 일단 첫 번째, 법인세와 동일한 것도 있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동일한 것부터 말씀드리면, 요 건설비 적수에는 토지를 제외할 거예요. 토지를 넣는 순간 간주임대료 계산은 거의 안 나온다요. 왜냐면 토지 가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건설비 적수가 보증금을 훨씬 초과할 것이고 간주임대료 계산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논리는 안 맞지만 다짜고짜 토지는 제외예요. 다짜고짜 토지는 제외. 그 다음 뭐 원가 개념 취득 원가로 가기 때문에 재평가 금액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감로 이런 것도 다 무시하시고 그냥 취득 원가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세와 동일한 규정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 특히 소득세에서 주의할 게 요 금융수익이에요. 그래서 보증금을 투자해서 발생하는 금융수익이 법인세에 총 네 가지 있죠. 첫 번째가 배당금 수익, 두 번째가 신주인수권 처분이익, 그 다음에 이자수익, 그 다음 유가증권 처분손익, 이렇게 금융수익이 네 가지 열거가 돼 있는데 여기를 잘 보시면 법인세는 순자산 증가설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소득에서 다 과세를 해요. 하지만 소득세는 원칙적으로 소득 원천설, 열거한 소득, 계속 경상적 소득만 과세하죠. 그래서 이자 소득은 이자 소득으로 과세를 하죠. 그래서 얘를 또 다시 보증금 적수에 포함된 것에서 과세하면 이중과세이기 때문에 금융수익에서 제외고, 그러니까 금융수익으로 빼주는 것이고, 뭐 요렇게 지우면 안 되겠구나. 얘를 금융수익에 포함시켜서 이중과세를 방지하고자 빼주는 것이고, 배당금 수익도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이미 되죠. 따라서 이중과세 방지하고자 금융수익에 포함해서 빼는 거예요. 그러나 신주인수권 처분이나 유가증권 처분 손익은 소득세에서 원칙적으로 과세가 안 돼요. 원칙적으로 과세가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금융수익으로 굳이 빼줄 필요가 없다. 빼줄 필요가 없다. 이중과세 문제가 없다. 과세가 안 되니까 본래. 이런 거 다 일시 우발적 소득이고, 뒤에 양도소득 표현이지만 아주 예외적으로 대주주인 자만 과세하지만 원칙적으로 주식 팔면 과세가 안 돼요. 원칙적으로 신주인수권 팔면 과세가 안 돼요. 따라서 이중과세 문제가 없기 때문에 소득세 금융수익에서 제외예요. 제외. 그래서 이자나 배당만 차감한다. 이자와 배당만 차감한다. 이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고. 근데 만약에 추계를 한다, 장부가 없어서 추정하여 계산한다면 당연히 건설부 적수가 확인 안 되겠죠. 그래서 추계했을 때는 건설비 적수도 무시, 금융수익도 장부가 없으니까 확인이 안 되겠죠. 금융수익도 무시. 그래서 추계하면 보증금 적수 곱하기 정기예금 예조 곱하기 삼백육십오분의 일, 그냥 이렇게만 계산하는 것이다. 그래서 추계는 너무 쉬우니까 시험에 잘 안 나오긴 해요.